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쇼핑을 도와드리는 쇼핑 디렉터 짱구대디고요. 지금 여러분들과 진행할 <laughs> 컨텐츠는 무신사에서 가장 큰 행사라고 하는 아우터 페스티벌 있어서 요즘 좀 트렌드적으로 살만한 것들이라던가 할인폭이 높아서 여러분들한테 구매를 추천드릴 만한 것들, 그런 걸 이렇게 뿅뿅뿅 집어가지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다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벤트, 뭐 아이폰 프로 증정 이벤트랑 적립금 이벤트 같은 걸 하거든? 이벤트 응모 방법, 무신사 스토어 내 아우터 카테고리 제품을 구매하면 자동으로 응모가 된다고 해요. 그냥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는 것들 구매하시면은 바로 그냥 자동 응모되는 겁니다. 아우터 구매 시 추천인을 입력하면 추천인도 다 함께 응모가 되는데 WNTJD1316. 그 다음 방법 3, 무신사 이용하지 않는 친구를 추천인 초대를 하면은 그 친구가 구매하면 같이 자동으로 응모된대. 와, 이거 뭐야. 이런 사람들은 뭐하는 사람들이지? 왕 인싸들인데? 아무튼 이렇게 응모 랭킹이 투명하게 보이고 있네요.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 하시면서 해시태그 무신사 아우터 페스티벌, 해시태그 무신사 후기 이런 식으로 인스타 글을 작성하면은 매주 금요일마다 당첨자를 발표해서 적립금 10만원을 10명씩 총 100명 준다고 하니까 이런 거는 좀 당첨될 만 하겠죠? 무신사 앱 전용 할인 쿠폰이 있거든? 그래서 10% 할인 쿠폰이 물론 모든 게 다 할인이 적용되는 건 아니겠지만 매주 1회 발급이 된다고 해요. 10%면 또 크니까 이것도 같이 받아서 할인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위클리 특가부터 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매주 새로운 아이템들이 이렇게 fresh 되는 건데, 위클리 특가 솔직히 살만한 게 있거든? 근데 이게 조기 품절이 돼요. 진짜 괜찮고 다른 사람들도 다 사고 싶어 하는 것들은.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사고 싶어 하는 게 있으면은 눈팅해보면 되게 좋겠죠? 로파에서 나온 하프코트? 요거 같은 경우는 워낙 한 2년 정도 동안 롱코트들이 많이 많았잖아요. 거의 다 롱코트를 샀잖아. 그래서 작년부터 제가 생방 때도 그렇고 이런 걸 여러분한테 조금 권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체크, 네이비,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왔거든? 딱 귀여운 느낌이야. 대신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코디를 그냥 무난하게 잘 못하실 분들한테는 별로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뭐 아메카지라던가 뭐 미니멀, 캐트릿 이런 쪽으로 좀 코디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의 아우터 하나 있어도 좋거든? 모디파이드에서 나온 오버핏 블레이저거든? 솔직히 좀 시즌이 많이 지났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할인이 들어가서 가격대가 착하고 가을 아우터도 사도 되냐고 많이들 물어보실 텐데 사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건물 안에 들어서까지 패딩을 입고 그러진 않잖아. 그 안에서 입을 걸로 아주 무난해 보여요. 정가 12만원이면은 솔직히 좀 세. 근데 이렇게 68,000원이면은 무텐다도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거 있잖아. 그냥 그런 느낌으로 가성비 블레이저가 될 것 같아서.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번 시즌에 또 후리스 되게 많이 하잖아. 펜필드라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브랜드죠. 이런 기본 후리스? 이게 진짜 기본이거든? 이것도 이쁘다. 이분이 입어서 이쁜 건가? <laughs> 컬러도 딱 예쁜 것만 나왔네. 베이지, 카키, 조금 카멜 세 가지 컬러 정도로 있는 것 같으니까 이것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쪽에 여기 펜필드 미국 국기 로고 아주 감성지게 잘 나왔죠? 그냥 귀여워. 그냥 딱 무난한 깔끔한 후리스 느낌이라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되고 이런 느낌이 잘 어울리는 브랜드야. 뭔가 남친룩에서 캐주얼, 아메카지 이런 쪽이 잘 어울리는 좀 그런 아웃도어 느낌의 브랜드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만 나온 코트이긴 한데 커스텀 멜로우가 나 실제로 봤을 때도 옷이 다 진짜 너무 예뻤거든? 핏도 되게 예쁘고 제가 봤을 때는 요것도 실제로 보면은 요즘 막 흔한 체크 그런 코트 느낌이 아니라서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오버핏 코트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 무난한 검정 컬러 하나 그리고 좀 밝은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매 쪽에 이렇게 잠글 수 있는 디테일 하나 주면은 소매 실루엣이 두 개가 돼버려가지고 그냥 아예 편하게 루즈하게 입을 때라던가 조금 조여서 입을 때 두 가지 연출할 수 있어서 되게 좋거든. 후아유에서 후리스가 작년에 엄청 대박을 쳤었잖아? 요번에 좀 다양한 스타일로 나왔어. 귀엽게. 보면은 좀 밀리터리 포켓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달아서 나왔는데 아메카지 입을 분들한테 되게 좋아 보여요. 근데 이런 거 뭐 달려있는데 이런 거는 뭐 에어팟 케이스 같은 거 가죽으로 된 거 끼면 귀엽겠다. 좀 애매한 키링 이런 거 낄 바에는 그냥 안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좀 스트리트 쪽으로 입고 싶으면 검정색이 좋을 것 같고 아메카지로 입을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귀엽죠 딱. 작년 후리스랑은 좀 다른 느낌으로 나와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좀 아메카지 스타일로 나온 거죠? 좀 가디건 형태로 나온 것 같고요. 이것도 보시면은 밀리터리 느낌이 물씬 나는 아이보리랑 카키 컬러 조합, 그리고 all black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거든. 베이지 컬러까지 총 세 가지 컬러 있으니까 파타고니아식 그런 후리스 말고 좀 이렇게 가디건 느낌으로 걸칠 거 그런 쪽으로 찾고 계셨던 분은 귀염귀염하게 오버핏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벨리에서 나온 후드 코트인데 벨리에라는 브랜드가 좀 어디에서 메리트가 있냐면 일반적으로 이건 더플 코트를 디자인하면 떡볶이 이 toggles만 어떻게 바꿀지 뭐 이런 걸 생각하잖아. 근데 여기는 이렇게 아예 다 없애버리고 깔끔하게 딱 두 개로 toggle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것도 브랜드 컨셉에 맞게 모던하게 딱 바꾸면서 떡볶이 코트를 입고 싶은데 그냥 너무 흔한 무난한 코트는 싫어하시는 분들 진짜 살짝 그게 있어요. 벨리에 코트들은 디자인 감성이 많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호불호가 좀 굉장히 있을 브랜드야. 그런 걸 좀 참고하셔서 아, 난 좀 이런 디자인 감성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옷도 짱짱하고 확실히 디자인에 그런 게 있어서 난 되게 좋았어. 이것도 실제로 봤거든? 되게 괜찮은 게 뭐냐면 나 이거 그냥 울 블루종인 줄 알았는데 보면은 포켓 모양을 딴 거야. 광택나는 자수로 이런 식으로 포켓 모양 따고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많아요. 소매에 단짝 떨어지는 것도 그렇고 살짝 아쉽긴 했던 거는 소재가 엄청 고급스럽지 않다? 그게 좀 아쉬운 게 있었는데 그거 제외하면은 이런 디테일 같은 게 굉장히 잘 나오는 브랜드니까 한번 참고해보시면 되게 좋을 거야.
확실히 이런 핏이라던가 디테일이 domestic에서는 좀 독보적이지 않나? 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 여러분 롱패딩이 유행템이어서 여러분들한테 권장하거나 사라고 하고 그러진 않거든? 이게 진짜 괜찮은 게 이거 작년에 저 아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이거 맨날 입고 다녔어요. 진짜 요 패딩. 남친룩 스타일보다는 좀 살짝 캐트린 느낌? 뭐 스트리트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요. 7만원이면 진짜 미친 가성비야. 미친 가성비. 지금 아우터 페스티벌에서 다른 것들 있잖아? 할만했던 것들 10% 20% 더 할인하는 느낌이거든? 근데 clearance에 왕득템 할 만한 게 있네. 이런 것도 충분히 살만하지? 일단 이지오에서 나오는 거면은 퀄리티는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해도 되잖아. 이런 거 솔직히 그냥 엄청 깔끔하잖아. 이런 거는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미니멀로도 입을 수 있고 남친룩으로도 입을 수 있거든? 울 90에 캐시 5, 나일론 5 이런 혼용률의 코트를 지금 48,000원에 구매 가능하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어널로이드에서 나온 애매연인데 요거는 좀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 근데 막 이렇게 과하지 않은 디테일인데 요거는 떼고 입는 게 예쁠 것 같아. 나는 검정색 애매연이 있다? 그래서 좀 살짝 뭔가 애매연인데 디자인이라던가 포인트가 들어간 걸 사고 싶었던 분들에게 좋을 것 같고요. 오버사이즈 핏으로 나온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스티치 디테일이 몸판에 들어가 있는데 크게 막 대비가 되지 않아서 과하지 않아. 49,000원이라서 아주 착하죠? 그리고 벨리에서 예전에 나왔던 야상 같은데 검정 색깔 야상 깔끔하게 걸칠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그냥 무난해 보입니다. 디테일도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그냥 뭔가 깔끔하게 입고 코디하시거나 아니면 좀 컬러 포인트 같은 걸 줘도 좋겠죠? 이런 느낌으로 야상 코디하실 분들한테 이 벨리의 야상 좀 옛날 시즌이긴 해. 18SS이긴 한데 49,000원에 괜찮아 보여요. 일단 실물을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런 느낌이면 난 예쁠 것 같거든? 그냥 요즘에 다 패딩이 너무 다 미니멀 패딩으로 나오잖아. 이런 식으로 좀 뭔가 가죽 들어가서 좀 쌍남자 느낌으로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고, 디테일도 지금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되게 깔끔하게 다 잘 나오는 것 같거든? 근데 이건 실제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가죽 느낌이라던가 이런 거를 실물을 확인을 해보고서 좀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좀 괜찮아 보여. 예쁜 것 같아. 그리고 20만원 후반대면은 가죽 패딩이면 좀 나름 합리적인 가격 아닌가? 또 구스다운일 거 아니에요. 가죽 패딩에 구스다운, 양가죽에 구스다운이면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하거든? 후리스 이번에 펜필드랑 콜라보해서 나온 거 이것도 귀여웠거든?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배색이 들어가가지고 완전 심심한 후리스도 아니고, 이런 미국 국기가 좀 코디할 때 포인트거든? 아메카지 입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미국 노동자들이 입던 룩들이랑 미국 국기 요런 게 또 포인트거든? 컵도 주네.
개이득인데? 귀엽다. 이거는 진짜 괜찮다. 프리즘웍스도 퀄리티 엔간하고 펜필드도 퀄리티 좋잖아. 두 개가 콜라보 됐으니까 퀄리티는 그냥 믿고 사도 되지 않을까? 지퍼도 two-way고 이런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솔직히 너무 깔끔해 하나도 없는데? 그리고 이런 건 덱 자켓이라고 하거든? 왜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좀 얘기를 하냐면 요즘에 다 너무 미니멀 자켓? 요즘에 다 너무 막 미니멀 아이템 그런 것만 나와서 오히려 막 이런 식으로 아메카지 스타일로 좀 고수해서 진행하는 브랜드들이라든가 그런 데가 더 뭔가 메리트가 있게 다가와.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덱 자켓도 코디 되게 많거든? 좀 쌍남자 코디? 아메카지스러운 코디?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분들한테는 한 번씩 체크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 여기는 퀄팅, 여기는 털로 돼 있어가지고 아주 따뜻따뜻할 것 같습니다. 소재 배색이라던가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뭐 이런 청자켓도 되게 깔끔하게 잘 뺐긴 했네. 청자켓도 예쁘네. 청자켓도 과하지 않고 예쁘네요. 지금 보고 있는 요 데님 컬러도 예쁜 것 같고, 지금 제가 전부 다 찝어드리지는 못하지만 프리즘웍스 아우터들이 되게 이번 시즌 FW가 아메카지로 힘을 빡 줘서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거든? 한 번씩 체크해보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요 패딩도 괜찮긴 하다. 근데 이거는 대중적인 느낌은 절대 아니거든? 겉면도 되게 반짝반짝이는 소재에 뒤집으면은 이런 식으로 디테일도 되게 들어가 있는 거라 대중적인 느낌은 절대 아닌데 이런 식으로 슬립 돼가지고 이렇게 디테일 나오는 거라던가 좀 과하지도 않아요. 거의 올검에 이런 식으로 살짝 좀 톤 다르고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파이핑 들어간 느낌이라 디테일도 과하지 않아서 그냥 MA1 찾고 있었던 분들인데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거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반대쪽은 또 유광이라 완전 좀 힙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고, 최근 domestic 중에서는 가격대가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디자인도 컬러도 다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제가 다 돌아봤거든, 주말에. 자, 무신사 스탠다드가 가격대가 깡패긴 하더라. 이거는 겨울 기본템 여러분들 살짝 스포할 건데 딱 두 개예요. 지오다노 아니면 무신사 스탠다드 코트가 그냥 짝입니다. 그냥 딱 학생분들이라던가 저렴하게 입문하고 싶은 분들은 무신사 스탠다드가 가성비가 깡패야. 대신에 좀 뭔가 디테일들이 살짝씩 무너져요. 보면은 소매 부분이라던가 카라 라페 이런 부분들이 딱딱딱 예쁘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고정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살짝씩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런 거를 다 뛰어넘는 게 뭐냐면 원단이랑 그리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겨울에 아이템을 하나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패딩 조끼 하나 있으면 좋아. 틸팅되어 있는 이런 디자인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가로, 이게 좀, 이건 좀 얇아 보이네. 이건 되게 얇아 보이고 이건 조금 빵빵해 보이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있거든. 근데 진짜 가성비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한테 막 가성비 컨텐츠 해야 되잖아? 근데 그게 좀 진짜 딜레마가, 진짜 무신사 스탠다드가 다 가성비가 진짜 깡패야. 무신사 협찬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걸 다 떠나서 저가의 성능 좋은 걸로 포커스를 맞추면 결국 그냥 무신사 스탠다드거든?
그런 게 딱 있어요. 좀 요즘 컨텐츠 짜기가 그래서 가성비는 조금 애매해. 숏패딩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모든 걸 다 입어보진 않았잖아? 난 되게 좋았던 게 쿠어 숏패딩이 왜 좋았냐면 넥라인이 보시면은 막 넥라인이 막 이러면 막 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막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아니라 넥라인이 조금 낮아요. 그래서 좀 뭔가 깔끔하게 떨어져. 아래 기장이 난 짧은 것도 좋았거든. 근데 이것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하더라. 근데 난 이게 좋았어요. 넥라인 낮은 거랑 밑에 기장감 짧은 거랑 그리고 어깨 드랍되는 것도 딱 제가 딱 좋았어 그냥. 그리고 하나 얘기해드리자면 이런 숏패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멋을 부리려고 입는 거지 진짜 추워서 입는 거면 롱패딩을 입잖아. 그래서 요거는 어느 정도는 넥라인 낮은 거라던가 밑에 기장 짧은 거는 난 괜찮다고 생각해. 그래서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쿠어 거가 괜찮았어요. 제일 좋았어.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무신사에서 아우터 페스티벌 제품들을 같이 봤고요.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 득템하고 싶다 하시면은 clearance라던가 위클리 특가 이 두 가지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무신사가 또 그리고 보기 편한 게 나 짧은 패딩 사고 싶다면 이렇게 다 정리해놓고 reversible로 양면 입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또 나오고, 뭐 겨울 코트, 플리스, 경량 패딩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으니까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턱대고 구매하지 마시고, 무신사는 진짜 강점 중에 하나가 후기가 정말 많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신사 후기 한 번씩 보시면서 실착 느낌이라던가 사이즈 같은 거, 실제 원단 느낌을 한 번씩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